에스더 구 장 이십이 절 육백십칠 페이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 날들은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대적에게서 벗어나 평안을 얻은 날이며 슬픔에서 기쁨으로 또한 애통의 날에서 복된 날로 바뀐 날이므로 그들이 이 날들을 잔치와 기쁨의 날로 그리고 이웃 간에 서로 예물을 나누며 가난한, 어, 가난한 자에게 선물을 보내는 날로 삼게 했다. 에, 이스라엘의 절기는 뭐 크게 삼 대 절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이 있고 어, 애굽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유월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 가나안 땅을 정복에 들어가서 어, 처음 에, 농사를 들이면서 수확한 에, 맥추절이 있고, 그리고 가을에 에, 모든 농산물들을 거두어서 에, 하나님 앞에 감사해 드리는 에, 초막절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림절에 대해서는 뭐 잘들 아마 오늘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어, 계실 줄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축제일이 있습니다. 예, 이것은 이제 그들이 예, 부림절이라고 해서 축제를 하는데, 예, 축제를 하게 되는 예, 이유가 있지요. 여기 지금 읽어드린 본문의 말씀대로도 어, 왜 축제의 날을 기념해서 이렇게 예, 좋아하는가? 그 이유는 예, 대적에게서 벗어나 평안을 얻은 날이고, 예, 슬픔에서 기쁨으로 또 애통의 날에서 어, 복된 날로 어, 바뀐 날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예, 기뻐한다 그랬습니다. 예, 기도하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년 동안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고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처음으로 주어진 문서지요. 그 문서를 통해서 이 년 동안 이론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삼십팔 년의 인생이 말할 수 없는 시련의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우리의 삶이에요. 그것이 어떤 장소나 어떤 이론에 국한된 것이 아니고 정말 전쟁터지요. 세상은 전쟁터입니다. 돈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만만하게 벌어지는 것도 아니고 인간관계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이런 험악한 힘든 그런 세상 속에서 인생을 살게 하신 이유가 뭔가? 그것은 물론 하나님을 배우게 하는 것인데 그 하나님을 배워나가는 결과가 정말 고통에서 애통스러운 환경 속에서 평안을 찾게 하고 위기적인 극한 상황 속에서 도리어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섭리해 나가시는 그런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우리의 인생들이 하나하나 정리되어 나가고 또 여호와를 의지하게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에스더는 역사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그 에스더가 끝나고 이스라엘 역사에 대한 내용들은 딱 더 이상의 진도가 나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에스더로부터 저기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는 사백여 년 동안 공백 기간으로 성경은 남겨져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 단원에 주어져 있던 그 에스더. 우리는 에스더 그러면은 에스더를 떠올립니다. 근데 이 에스더서에는 보면은 아주 그 잔치가 많습니다. 다른 성경보다 잔치가 제일 많이 있는 것이 에스더서고, 또 그 잔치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그 죽음의 위기에서 그리고 말할 수 없는 애통한 슬픔 가운데서 도리어 기쁨과 평안과 위로를 얻게 하는 하나님의 그 반전의 역사가 있습니다. 부림이라고 하는 것은 제비예요. 제비. 요, 뭐 요즘 말로 하면 주사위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왜 부림절이라고 하는가 하면은, 예, 여러분들 하만을 잘 아시죠? 예, 하만과 아, 모르드개 그리고 에스더, 이 세 사람이 주인공입니다. 이 하만이 예, 모르드개를 굉장히 싫어했어요. 미워했습니다. 그 이유는 뭔가 하면은 하만은 그 왕의 이인자로서 요즘으로 말하면 국무총리예요. 굉장히 높은 사람이죠. 그렇게 높은 사람이 파사의 총리로 있는데 그 사람을 보면은 지나가면서 당연히 인사를 해야 되는데 모르드개는 인사를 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뭔가 하면은 자기는 유대인이라는 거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민족주의적 사상 같지만은 사실 유대인들에게서 나는 유대인이라는 그 말의 의미 속에는 나는 여호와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자녀다, 이것이 아주 그들에게는 이제 강하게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방의 총리에게 내가 절한다는 것은 도리어 내가 섬기는 신을 모독하는 것이고 그에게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나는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아주 그 대단한, 어떤 관점에서 보면은 뭐 애국자고 민족주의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만은 성경적으로 봤을 때 모르드개는 굉장히 신앙심이 있는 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하만의 눈에 거슬린 거예요. 그래서 이 하만이 음모를 꾸미게 됩니다. 음모를 꾸며서 이 모르드개를 처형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처형 날짜를 잡기 위해서 주사위를 던졌는데 그게 아달월 십삼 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십삼 일 날 모르드개를 처형하려고 모든 준비를 다 갖추어 놓고 이제 모르드개의 처형 날짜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급기야 이제 그날이 다가온 거죠. 우리 여러분들 뭐 그런 스토리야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그래서 그 결국은 이제 그날이 다가왔는데 그 전날 밤, 십이 일 밤이죠. 그날 밤에 이 파사왕이 갑자기 뭐 잘못된 차를 마셨는지 어떻게 됐는지 하여튼 불면증이 와가지고 잠을 못 자요. 그래서 방을 왔다 갔다 하다가 우연치 않게 그 창고에서 과거에 진행되었던 행정 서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 서류를 보면서 어? 모르드개가 이 왕을 죽이려고 하는 그 음모를 고발하고 결국은 왕의 죽음을 구했다는 사실을 그때 알게 되었고, 그리고 그때 표상을, 어, 저기, 에, 표창을 주지 않았다는 것을 어, 그때 알게 됩니다. 그날 밤에. 그래서 에, 그 다음날 이제 에, 모르드개에게 상을 줘야 되겠다고 에, 그런 에, 생각을 하게 되지요. 근데 그 십삼 일 날 날짜를 잡았는데 에, 그날 또 에스더는 왕한테 나와가지고 본인이 잔치를 배설하겠다고 얘기해서 잔치 준비를 다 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 가운데서 어, 지금 어, 모르드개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굉장히 초조하고 지금 뭐 한 민족이 몰살당하는 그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아까 우리의 삶이 뭐 전쟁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가장 혹독한 위협은 생명의 위협입니다. 그리고 이미 예고된 겁니다. 모르드개는 처형당할 것이고 모르드개가 처형당하게 되면 유대인들도 엄청나게 학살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런 공포감, 위기에 직면해 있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결국은 모르드개가 사람을 보내어서 에스더에게 사람을 보낸 거죠. 이런 위기 상황에서 에스더 네가 할 일이 있다. 그 할 일은 뭔가? 그 유명한 얘기입니다. 네가 왕에게 나아가서 이런 사실들을 좀 알리고 모르드개와 이 민족을 좀 구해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청원을 에스더에게 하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네가 만약에 나가지 않는다면은, 왕에게 나가지 않는다면은 너는 목숨은 살 수 있겠지만은 도리어 이 백성은 죽, 죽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살릴 것이다. 그러나 너는 이 백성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너는 죄를 짓는 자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서 이때가 그때인 줄 알겠는가. 그 당시 왕에는, 왕궁에는 법도가 있습니다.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오지 않거나, 아, 왕이 부르지 않는데 왔거나, 왕이 불렀는데 안 오면은 그건 이제 왕에게 처형을 당하게 돼 있죠. 그래서 바로 그 앞에 왕비였던 와스디가 왕이 잔치를 배설해 놓고 와서 술을 따르고 흥을 돋구라고 했는데 와스디는 그것은 여성을 모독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참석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폐위되는 사건이 있었지요. 그걸 지금 에스더가 잘 알고 있고 왕비로서 왕궁의 법도를 잘 알고 있는데, 아니 왕이 오라고 하지도 않는데 내가 지금 왕한테 나간다? 그건 뭐 바로 숙청감이죠. 그래서 주저하고 있을 때 모르드개가 여호와를 인식을 시켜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줄 알지 않느냐? 여호와가 지금 살아계시지 않지 않느냐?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가 정말 의지할 대상은 여호와밖에 없지 않느냐? 그 사실을 알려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에스더가 그 말을 마음에 깊이 깨닫고 규례를 어기고 왕궁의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가겠다고 얘기하면서 내가 죽어야 한다면 죽겠다는 거죠. 왕궁의 법도를 어겨서 내가 죽어야 한다면 죽겠다. 그래서 죽으면 죽으리라 그 말을 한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제는 죽었다고 생각해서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할 수밖에 없고 살 소망이 없다라고 그런 절망 가운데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일이 단순하게 우리가 죽느냐 사느냐를 경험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분명히 다른 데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런 문제를 눈앞에 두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두려움에 떠는 그런 이제 상황 가운데서 에스더가 왕한테 나가서 잔치의 허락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는 주사위를 던져서 모르드개를 처형하겠다고 했던 하만의 날짜 잡은 그날에 많은 국민들이 다 모이게 되고 유대인도 거기에 모이게 되고 거기에서 이제 왕이 전날 밤 잠 못 자고 발견했던 서류를 읽어주면서 모르드개는 충신이었다고 왕이 가지고 있던 반지를 모르드개에게 줍니다. 그래서 그 모르드개가 졸지에 사형당해야 될 모르드개가 총리로 등극하게 되고 그 모르드개를 죽이겠다고 십자가 틀까지 다 만들어 놓고 이제는 그날만 되면은 처형할 거라고 했던 하만이 도리어 그 십자가의 사형틀에서 처형되는 것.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날을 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 이 민족이 얼마 남지 않은 이 민족이 비록 우리 민족들이 바벨론으로부터 해방은 되었지만은 아직도 파사 땅에 살고 있던 남은 잔류민들이 몰살당할 그런 위기 속에서 우리가 도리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죽음의 위기를 모면했다. 그래서 우리가 어찌 슬픔 가운데서 기뻐하지 않을 수 있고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서 우리가 평안하며 찬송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그래서 그날을 기념하게 해서 부림절로 잡아서 이틀 동안 그 사람, 그 유대인들은 그날이 되면은 막 포도주에 취하기도 하고 그 절기를 지키는 그 재밌는 사례가 있다고 그래요. 그것은 그날이 되면은 가면을 쓴답니다. 그 가면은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가면이라 그래요. 그리고는 사람들이 가면을 쓰고 온 동네 나가서 포도주를 마시면서 지나다니고 많은 사람들을 서로 축하하고 격려하고 위로해 나가고 또 삼각형으로 된 과자를 씹어 먹는다 그럽니다. 그건 바로 하만의 귀를 상징한다 그러는 거죠. 그래서 그날 이 민족이 과거의 어떤 위기적인 상황 속에서 여호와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다시 구원을 받게 되었는지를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나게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부림절 절기를 지키게 한 거지요.
그 일을, 그러니까 그 모르드개가 이때를 위함이라고 하는 그때, 그걸 맞추기 위해서 하나님은 과거에 미리 만사를 다 계획해 놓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기가 조카되는 고아였죠. 고아였던 에스더를 모르드개가 입양을 해서 입양딸로 삼습니다. 입양딸로 삼았는데 와스디가 갑자기 폐위가 되고 그 딸이 왕비로 박타, 왕비로 이제 위추, 왕비로 나가서 왕비가 즉위하게 되지요. 그리고는 이제 그런 하만과 모르드개의 갈등 속에서 결국은 그 에스더의 결단을 하나님이 주어서 이 민족을 구원하게 했던 모든 역사들. <clears throat> 우리는 과거를 자꾸 좋지 않은 과거를 잊어버리고 싶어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서의 과거사라고 하는 것은 너무도 중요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게 하는 너무도 중요한 하나의 교육적 과제입니다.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지나왔던 과거의 일들이 바로 이때를 위함이라고 하는 사실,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나게 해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내가 십 대 때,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나는 그때가 그렇게 싫었었는데, 그때의 배고픔이 싫었고 그때의 어려움이 싫었고 그 당시에 그 엄청난 위기적인 상황들 때문에 나는 그때가 너무도 힘들었고 어려웠는데 오늘 이 시점에서 과거를 훑어보니까 야, 정말 하나님은 만사를 구비하고 예비해서 오늘의 이 순간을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기 위한 역사를 위해서 과거의 모든 사건들이 하나로 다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라는 말뜻이 무엇인지는 잘 알지요. 하나님은 정말로 약속대로 이루십니다. 약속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미리 당신이 세워놓은 계획이 있다는 겁니다. 모든 세상 만사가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모든 세상 만사는 내가 정해놓은 분량대로 되지 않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림절을 통해서 정말 만사가 하나님께서 계획해 놓으신 대로 우리는 꿈에도 생각지도 않았던 그런 여러 가지 과거의 역사들을 하나님은 정말 바둑을 두는 것처럼 놓아야 될 자리에 딱딱딱 정확하게 놓으시면서 때를 따라 하나님이 섭리해 나가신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상고해 보시면서 우리들 주변에 산재해 있는 여러 가지 많은 복잡한 인간의 계획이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런 일들을 경험하면서 유대인들이 겪었던 부림절의 의미를 우리 모두도 똑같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의 이 아픔이 과거의 그 아픈 역사가 바로 하나님 여호와이심을 분명하게 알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나의 힘이 된다라고 하는 것.
여호와만을 의지하는 그것이 내 삶의 의미가 된다는 사실들을 또 한 번 확인해 보면서 오늘 눈앞에 닥쳐진 현실만 바라보고 좌절하거나 실망들 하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만사를 기쁘신 뜻을 따라 내일과 일 년 뒤와 십 년 뒤를 다 준비해 놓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아름다운 의의 길로 우리를 걸음걸음 인도하신데 광야와 같은 시련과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밖에 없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의 슬픔이 기쁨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고통이 평안이 되게 하시는 부림절의 의미를 우리 모두 한번 상기하시면서 이제 다가오는 일주일의 시간도 정말 여호와 하나님이 만사를 준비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집행해 나가신다는 사실 믿으시며 여호와 찬양하시는 아름다운 시간들 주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의 하시는 일의 이치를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역사는 생각나게 해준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생각나야 될 시점에 반드시 생각나게 해주어서 사람을 의지하지 말게 해주시고 눈앞에 펼쳐진 장벽 앞에 무릎을 꿇지 말게 해주시고 여러 가지 많은 얽혀진 일들 때문에 그 일을 풀어보겠다고 나서지 말게 해주셔서 여호와만을 의지하면서 그 일을 통해서 드러난 하나님의 능력만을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붙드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